인사직무에 관심 있는데 도통 경험도 없고 어떤 일을 하는지도 모르겠고 답답하신가요? 너도 나도 인사팀 가고 싶어 하는데 도대체 무슨 이유 때문인지 궁금하신가요? 안녕하세요. 인사하는 일잘러 주팀장입니다. 인사직무에 관심 있는데 도통 경험도 없고 어떤 일을 하는지도 모르겠고 답답하신가요? 너도 나도 인사팀 가고 싶어 하는데 도대체 무슨 이유 때문인지 궁금하신가요? 인사쟁이 13년차 최연소 여성 인사팀장 프로일잘러 주팀장이 알려드립니다. 바로 인사팀에 신입사원이 입사하면 딱 앉혀놓고 제가 알려주는 인사팀 업무에 대해서 쉽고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인사팀 업무는 운영하고 기획이 있어요. 근데 오늘은 이제 이 운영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여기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채용, 교육, 평가, 보상, 노무 이렇게 한 5가지 정도 카테고리가 있는데 인사 업무에 오늘은 이 중에서도 채용 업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요. 간혹 급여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요거는 이제 요 보상이라는 체계 안에 들어가는 한 일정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금전 보상, 비금전 보상 이런 것들 쭉쭉쭉쭉 있는데 거기에서 금전 보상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오늘 채용 업무 지금부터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보통 먼저 채용 업무라고 하면 개괄적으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제가 이 플로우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9월에서 보통 11월에 회사들이 경영계획을 세워요. 차기년도 경영계획. 내년에 어떻게 사업을 운영하겠다 이런 계획들을 이제 부문별로 다 세우는데, 그렇게 세우다 보면 요 경영계획에 따라서 각 부서별로 이제 목표, 그다음에 예산 이런 것들이 정해지거든요. 그러면 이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자원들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또 이제 인력 자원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거에 따른 적정 인력이 나오게 됩니다. 물론 이제 부서장과 인사팀과 협의하면서 진행하게 되는데, 어쨌든 이렇게 적정 인력이 나오게 되면 이 지금 이제 구성하고 있는 인원이 있잖아요. 재직 인원이 있을 거고 공석이 있을 거고 이렇게 뭐 또 잉여 인력이 있을 수도 있는데, 잉여 인력은 차치하고서라도 이제 재직 인원이 있고 공석이 있으면 이 공석을 어떻게 보완해서 갈 것인가, 요 문제에서 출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공석을 사내에서 할 건지 사외에서 할 건지, 사외에서 한다면 신입으로 할 건지 경력으로 할 건지 이렇게 쭉 진행하게 됐는데, 요 공석에 대한 자리를 어떻게 채워갈 것인가에 대한 이제 업무를 진행하는 거고요. 오해하면 안 되는 게 단순히 TO를 채운다, 뭐 빈자리를 채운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이 업무를 이 회사에서 정한 목표가 있죠. 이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회사와 핏하고 부서에도 맞고 그 업무에도 맞는 사람을 채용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회사는 사람을 통해서 운영이 돼요. 그렇다 보니까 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이제 회사에서 나오는 아웃풋이나 퍼포먼스가 다 달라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 채용 과정이 그래서 더 중요한 거예요. 또 한번 입사하게 되면 퇴사도 쉽지 않아요. 그래서 채용이 굉장히 중요한 업무죠. 그러다 보니까 이 중요도가 높아서 이에 수반되는 전담 업무 영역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이제 경영 계획이 세워지고 나면 이제 채용 규모나 시기 이런 어떻게 진행할지에 대한 액션 플랜이 따라와요. 그래서 이 액션 플랜 안에서 이제 채용 프로세스 어떻게 진행할지 다 나오게 되는데, 이제 모집 공고부터 예를 들면 그다음에 뭐 전형, 그다음에 입사까지 요 일련의 과정들을 채용 담당자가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다 담당하게 되는 겁니다. 뭐 예를 들면 구체적으로 모집 공고를 어디에 릴리즈를 시킬 건지, 또 어떻게 지원자들에게 더 많이 노출을 해서 많은 지원자들이 올 수 있도록 할 것인지, 그 PR이라고 하죠. PR을 어떻게 진행할 건지, 또 서류 전형, 면접 전형 이런 전형들이 진행이 되잖아요. 그러면 서류 전형에서 뭐 꼭 들어가야 될 항목들에 대한 조정, 그리고 면접은 또 1차 면접, 2차 면접, 일정과 장소와 면접위원들의 스케줄과 이런 것들을 다 조정하는 역할을 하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이제 지원자들한테 안내, 뭐 어디로 오시면 되고요. 뭐 오실 때 뭘 챙겨 오셔야 되고 이런 것들 있죠. 그런 안내 문구까지 다 채용 담당자가 진두지휘하면서 챙겨 나가게 됩니다. 물론 이제 담당자가 결정을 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업무를 이제 실제적으로 하고 안내하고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채용의 시작부터 종료까지 모든 과정을 담당하는 걸 채용 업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채용 업무의 장점은 뭘까? 이 업무 하면서 배울 수 있고 얻을 수 있는 장점들이 있잖아요. 첫 번째는 제 입장에서 제가 가장 크게 '아, 이게 정말 좋다. 진짜 이거 하면서 보람된다.'라고 느꼈던 게, 제가 시작부터 끝까지 채용한 직원이 정말 입사해서 퍼포먼스도 너무 잘 나오고 성과가 되게 좋아서 부서장님도 만족하고 직원도 만족도가 높을 때, 그럴 때 정말 보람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양한 지원자들을 만나잖아요. 다양한 지원자들을 보면서 되게 저도 에너지를 많이 얻어요. 아, 요즘에는 이런 거에 관심이 많구나. 또 이런 지원자들이 많구나. 이런 능력이 준비되어 있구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또 새로운 아이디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긍정적인 영향을 많이 받게 됩니다. 반면에 단점도 있어요. 좋기만 한 건 아니에요. 네, 단점은 일단 이 업무하면서 가장 힘든 게 이렇게 힘들게 <laughs> 직원을 뽑았는데 빠른 퇴사. <laughs> 막 3일 만에 퇴사하고 막 하루 만에 퇴사하고 당일에 노쇼나고 이러면 정말 힘들어요. 그러면 약간 허무하다고 해야 되나? 열심히 케이크를 만들었는데 케이크를 푹 떨어뜨려서 버려야 되는 상황이 됐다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허무해요. 이때가 조금 힘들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두 번째로 또 힘든 게 있는데 지원자가 많지 않을 때, 이거는 대기업처럼 이렇게 네임드가 돼 있어서 그냥 공고만 딱 올리면 알아서 릴리즈가 막 돼서 지원자가 몰리면 너무 좋은데, 보통의 중견 중소기업들, 소기업들은 지원자가 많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우리는 지금 인력이 부족한데 이 지원자를 어디서 모셔올 것인가, <laughs> 없는 지원자를 어디에 노출시켜서 많이 좀 지원할 수 있게 할 것인가, 이게 항상 어려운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가장 힘든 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 업무를 하기 위해서 꼭 갖춰야 될 혹은 있었으면 도움이 될 역량은 뭐가 있을까? 먼저 첫 번째는 저는 공감 능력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이게 여러 이해관계자, 이제 제가 표현을 이해관계자라고 하는데 지원자, 그다음에 면접관, 그다음에 사내외, 이 채용이라는 업무가 중요도를 띠고 있기 때문에 사내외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각자 입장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공감하면서 끌고 갈 수 있는 그 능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걸 끌고 가려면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지 않고서는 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요게 좀 가장 필요하다고 느끼고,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면접관의 일정이 안 되고 지원자의 일정이 안 됐을 때 이 일정 어떻게 조율해서 면접을 진행할 것인가. 이런 것들. 만약에 물론 이제 최선의 결과를 도출하면 좋지만 안 될 때도 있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각자 입장을 이해하면서 어떻게 결론을 이끌어낼지 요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독단적으로 막 이끌고 가면 나중에 굉장히 좀 어려워져요. 그래서 이거를 이해하면서 끌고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하잖아요. 인사팀 업무에 그런 것들이 많아서 이런 공감 능력, 이게 중요하다고 제가 좀 얘기를 많이 하는 편이고요. 두 번째로는 진짜 부지런하고 꼼꼼해야 돼요. 책임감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탑재된 거니까 일단 차치하고서라도 이게 채용 업무의 시작과 끝이 있을 때 요 앞단에, 이 채용이 진행되는 과정의 앞단에 챙겨야 될 것들, 끝나고 마무리해야 될 것들이 꼭 생겨요. 근데 이걸 꼼꼼히 챙기지 않으면 나중에 큰 업무 실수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지런해야 되고 꼼꼼해야 돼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부지런해야 된다는 단편적인 이유가 채용 담당자가 면접을 진행하는데 면접 지원자보다 더 늦게 와 있다. 그러면 이제 지원자가 면접장 근처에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방황하게 되죠. 그렇게 두면 안 되겠죠. 그러면 내가 시간이 안 된다. 그러면 최소한 어디에서 대기할 수 있도록 좀 조치를 해놓는다던가 이런 부지런함 그리고 이런 세심함, 꼼꼼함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설명을 하는 이유는 이 지원자들이 저희 회사에 왔을 때 가장 처음 회사의 이미지를 보여주는 곳이 채용 담당자예요. 그리고 대면에서 만나서 이미지를 딱 갖는 게 채용 담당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부지런해야 되고 꼼꼼해야 되고, 이 지원자분들이 지금은 지원자지만 또 나가면 고객이 되거든요. 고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런 입장에서 좀 더 잘 챙길 수 있도록 얘기를 하는 편입니다. 근데 나는 정말 좀 마음의 여유가 있는 편이고 나는 좀 덜렁대는 편이다 이러면 정말 큰 사고 많이 칩니다. <laughs> 제가 예전에 신입사원 중에 덜렁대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래서 항상 위에 하나를 붙여줘야 됐어요. 선배를 하나 붙여줘야 됐어요. 서류를 누락시킨다던가. 그럼 안 되죠. <laughs> 서류를 누락시킨다던가 안내가 안 나가서 면접인지를 모르고 있다던가 이런 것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제 면접 진행 10분 전에 안 오면 확인 전화를 보통 시키거든요. 10분 전에 와 있어야 면접이 정시에 진행이 되는데 안 와 있으면 그럼 면접관분들 먼저 와서 기다리시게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노쇼가 발생하면 이 면접관들 굉장히 당황스럽겠죠. 그래서 보통 채용 담당자가 10분 전에 확인을 하는데 이런 체크를 안 했다? 그럼 이제 난감한 거죠. 여기 이제 막 부장님들 와서 앉아 있는데 그냥 돌아가세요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등에서 식은땀 나지 않을까요? <laughs> 그래서 요런 꼼꼼함 있어야 된다. 이게 왜냐면 이제 이 과정을 대부분 저희가 사원이나 대리급에서 진행을 하는데 저희가 여기 면접관으로 오시는 분들이 부서장님이거나 과장급 이상 분들이 많이 오시다 보니까 직급의 차이에서 오는 그런 기본적인 부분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잘 챙겨야 된다. 저는 이게 부지런하고 꼼꼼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이런 거 안 받는다. 직급이 높던 말던 이렇게 생각하시면 <laughs> 연마할 수 없어요. <laughs> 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채용 업무 이 정도 설명드렸는데 조금 감이 오시나요?
저도 신입사원 때 가장 처음 맡았던 업무가 채용이었어요. 네, 저 역시도 신입사원 때 실수를 했던 적이 있는데 제가 인사 업무 하면서 했던 가장 큰 실수 중에 하나였고 지금까지도 기억이 남고 이게 각인이 돼서 그다음 업무를 할 때는 좀 더 꼼꼼하고 책임감 있고 되게 부지런하게 했던 계기가 됐는데요. 이제 면접을 진행을 했고 최종 결과가 이제 1등 있고 3등 있잖아요. 채용의 순위가 이렇게 딱 정해지잖아요. 근데 제가 이거 서류를 바꿔놓은 거예요. 물론 이제 나중에 제대로 들어가긴 했는데 이건 이제 저희 사수가 잡아준 거죠. 이때 이제 저희 이제 과장님이 잡아주셨는데 과장님이 면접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알고 계셔서 잡아주셨는데 정말 털썩했습니다. 이 사람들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거잖아요. 이 사람은 탈락하고 이 사람은 뽑히는 거였는데 포기하게 되면 차순위, 차순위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거든요. 근데 순위를 바꿨으니까 운명을 가른 거잖아요. 그때 아직도 기억나요. 그 기한지를 책상에 붙여놓고 한 달 동안 놔뒀던 것 같아요. 반성하자는 의미로. 이게 굉장히 각인이 돼서 그때 이후로는 크게 실수했었던 적은 없는데요. 이제 물론 있긴 있었죠. 근데 이렇게까지 좀 각인이 됐던 적은 없었는데 이게 가장 큰 실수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신입사원 때라서 더 긴장을 많이 했고 그래서 생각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자, 채용만 잘해도 회사가 산다는 말이 있을 만큼 이제 채용 업무가 중요하다고 저도 배웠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채용 업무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런 정보를 알고 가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더 많은 인사팀 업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인사팀에 관한 유용한 내용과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